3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급 실적을 내놓았는데요. 포스코퓨처엠의 3분기 매출은 8,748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32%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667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무려 8,500% 이상 급증했습니다. 시장 전망치인 257억 원도 2배 이상 크게 상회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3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은 507억 원으로 3분기 연속 흑자에 성공했고 엘앤에프는 전기차 배터리 양극재에 사용되는 하이니켈 제품 판매 급증으로 8개 분기 만에 흑자 전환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2차전지 급등과 깜짝 실적에도 불구하고 4분기와 내년을 바라보는 시선은 긍정적이지 않은데요. 최근 상승은 실적 전망치 상향에 근거하기보다 순환매 성격이 강하다는 신중론이 많습니다. NH투자증권은 미국 정부가 10월부터 최대 7,500달러에 달하는 전기차 보조금 지급을 중단했고 2차 전지 업체들의 내년도 영업이익 전망치 역시 3개월 전에 비해 20% 하향 조정되는 등 눈높이가 낮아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